환태통인데요. 이것이 내경이 30. 내경이 30은 굉장히 크거든요. 이제 그 둘레가 아람으로 하나 아름 되고요. 길이가 이제 45cm가 넘는데 벌이 그냥 꽉 차가지고 벌집이 지금 바닥까지 다 내려와 있습니다. 대단하죠? 이렇게까지 벌이 내려오기까지에는 굉장한 시간이 걸렸는데요. 뭐 굉장한 시간이라 봐야 뭐 얼마 되겠습니까? 야, 얘들 대단하죠? 아주 멋집니다. 얘들은 뭐 꿀? 이보다 더 좋은 꿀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지금 저 보여지는 데가 이게 들깨밭이에요. 들깨밭. 예? 보세요. 들깨. 여기는 들깨밭이 굉장히 큰 아주 그냥 평야를 이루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여기를 이제 그거 지나서 이제 올라가다 보면, 이제 그 쌀이나무가 또 쌀이나무, 이제 잔뜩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이제 지나가면 제 벌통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가다 보면, 달기장 풀도 이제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 달기장 풀들이 많이 보여지네요. 이제 여기 보면은 뭐지, 잡풀들에서 꽃이 굉장히 많이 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여기를 이제 한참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여기는 숲이 우거져서 벌통 가기가 엄청 어려울 정도로 벌통이 하나도 안 보여요. 여기는 제 벌통이 몇 개 있거든요. 벌통이 안 보이는데 이 쌀이나무가 이렇게 잔뜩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쌀이나무로 다 여기는 그냥 완전히 그냥 쌀이나무 그 정글지대라고 하나? 이렇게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 올라가는 이유는 어제 그 제가 잠깐 동안에 한번 비 오는 길에 장수말벌이 왔던 데를 들렸었는데, 장수말벌이 이제 완전히 제거가 되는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한 마리가 또 나타났어요. 그래서 오늘 긴급하게 출동을 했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가지고 보니까 비가 지금 내리고 있어요. 비, 여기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 야, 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얘들은 근데 왠지 모르게 노란 벌이 이렇게 많이 섞여 있고요. 다 노란 건 아니에요. 많이 섞여 있어요. 근데 비 오는 날인데, 이렇게 많이 나와서 활동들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야, 얘들 그 지금 벌통이 2, 3, 5 대박인데, 5칸씩인데, 얘들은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아주 그냥 끝까지 그냥 만땅 찼습니다. 전부 다. 그래서 얘들은 이제 비가 그치게 되면은, 며칠 내로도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고요. 말벌 또 아니야. 아씨, 말벌이 이렇게 많을까? 응? 파리채 가져왔으니까 일단 한번 때려보자고. 때려서 잡아보자고. 오케이.
아, 그리고요, 또 이쪽으로도 가보면 여기도 또 말벌이 또 왔네. 또 때려잡고, 여기도 벌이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비 오는데도 아주 뭐 죽기 살기로 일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져요. 아, 대단하죠? 또 이쪽으로다가 이제 이렇게 또 장수말벌 제가 찾으러 왔어요. 여기도 와보니까 아이고, 벌들이 뭐냐, 전부 다 나왔어요. 얘들 이거 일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야, 대단하죠? 얘들은 지금 이 벌통 이 좌대 밑에까지 벌이 다 찬 상태예요. 아, 뭐 아직은 뭐 벌통 먼저 건드릴 필요는 없고, 말벌들과 장수벌들 얘들만 그 정리만 잘 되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얘 보세요. 얘. 여기도 지금 벌들이 다 나와서 아직 화분 들어오고 그냥 들어오는 애들 이제 꿀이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아하, 아주 대박이다, 대박. 여기에 이쪽에도 이제 이렇게 와보게 되면, 여기도 이제 벌들이 야, 엄청 나와 있어요. 비 오는 날인데 굉장히 비 안 맞게 이제 위에 이렇게 이제 추녀를 좀 길게 이렇게 내놨더니 그 앞으로 많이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제가 장수말벌을 한 마리 왔길래 한 마리를 잡아놓고 갔는데 등검정이 또 오늘 붙어가지고 살아서 움직이네. 등검정. 아, 장수가 왔을 줄 알고 왔더니 장수가 지금 아직 안 보이고 있고요. 하, 이거 보세요. 얘들은 지금 저 벌이 아주 그냥 끝까지 다 내려온 상태입니다. 벌들이 다 내려와서 더 이상 뭐 더 어떻게 해줄 일이 없어요. 그래서 얘들은 이제 그 채밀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쪽도 그렇고요. 여기도 뭐 저번에 장수가 와가지고 아주 그냥 개판을 쳤던 그 통인데, 야, 이 통도 아주 뭐 장수가 이제 일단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 통도 벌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일하는 모습, 지금 이제 꿀이 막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화분 달고 들어오는 애들도 간간히 보입니다만은 그냥 들어오는 애들은 얘들은 전부 다 꿀이 들어오는 애들이에요. 비 오는데도 뭐들 이렇게 갔다 오는지 대단합니다. 야, 굉장하죠? 여기는 뭐, 쌀이 나무로다가 완전히 아주 그냥 다 덮은 데고요. 이곳에는 그 뭐라고 할까? 저 옥천 이쪽으로는 옷특구단지, 옷나무 특구단지. 그 옷나무도 많지만 쌀이나무라든가 이런 그 묘목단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나무 꽃들이 상당히 많은 그 밀원이 아주 충분한 풍부한 곳이기도 한데요. 여기서는 뭐 이곳, 제가 지금 벌을 키우고 있는 이곳, 이 산 밑에는 더 조건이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보세요. 아, 대단하죠? 이들.
야, 아주 대단합니다. 아, 얘를 제가 한번 이제 여러분에게 한번 공개를 한다 한다 하고도 이제 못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왜 그러냐면 5차 분포까지 놨던 애인데, 아, 얘가 그 여왕이 유실이 돼서 여왕 왕대를 그 아래 하나 위에 하나를 제가 이제 그 이식을 해서 이제 살려놓은 통인데, 아주 그냥 끝까지 완전히 다 내려와서 얘들은 뭐 더 이상 무얼 바랄 게 없는 애들이 되어버렸어요. 대단합니다. 아주 그냥 벌도. 이제 뭐 벌도 뭐 이제 이렇게 다 나와 있고 그런데, 장수가 여기도 먼저 번에 와가지고 굉장히 고전을 치르던데요. 그리고 어제 와 보니까 어제도 한 마리가 왔길래 잡아서 이렇게 붙여놨는데 말벌만, 등검 말벌만 붙지 장수는 안 붙네요. 야, 그러면 오늘 이제 기왕 여기 왔으니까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번 이 환태통 얘가 벌이 얼마만큼 있을까, 그거를 한번 여러분에게 공개 한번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열어볼까요? 얘들 그 비 오는 날인데 좀 조금 짜증을 안 낼까 모르겠네. 응? 가만히 있어봐. 야, 야, 벌 진짜 대박이네. 응? 야, 응? 이 환태통이 내경이 30, 외경은 한아름 돼요. 한아름으로도 안 나눠질 정도로 크고, 내경이 이제 30이고요. 길이는 45cm인데 이 안에 꿀이 꽉 차고요. 이 지금 2, 3, 5 대박이 하나 달려 있고 이 밑에 좌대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벌집이 밑에까지 완전히 다 내려온 상태예요. 자, 들여다 볼게요. 자, 보세요. 벌 활동하는 모습 보세요. 대단하죠? 어? 얘들이 지금 이제 9월, 아주 이제 9월 13일입니다. 아, 아주 대단합니다. 오늘 비가 내리고 해서 제가 잠깐 이렇게 와가지고 장수말벌 이제 오는 것 때문에 왔는데, 이제 와보니까 안 오길래, 얘들한테 이제 한번 시간을 한번 이렇게 보내봅니다. 대단합니다. 벌 지금 저 좌대까지 지금 다 내려왔거든요. 얘들 벌집이 좌대를 지금 다 하려고 하는 상태인데, 요것도 머지않아서 제가 채밀 하기 전에 요 대박을 그 하나나 두 개 그 연결을 해서 얘들 그 채밀을 할 때 벌을 이 대박으로 내려서 이 환태통만 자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 몇 년째 실험을 하고 있는 건데요. 요렇게 해보니까 상당히 좋고 관리하기도 좋고요. 이 환태통에 이제 말벌, 장수말벌 이런 거 걱정 없이 관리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벌 많죠? 예, 얘들은 그 내경이 30이면 내경 어지간한 벌들은 여기 입주도 안 해요. 큰 군사 아니면 이제 개들이 들어와서 이제 살고 있는 건데, 야, 대단합니다, 얘들. 그리고 얘들은 상당히 온순해요.
예, 지금도 보셨잖아요. 막 그냥 우왕좌왕 날르는 것도 없고. 그런데 얘들은 노란 벌이 좀 많이 섞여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고 노란 벌이 새끼들이 나오면서 노란 벌이 많이 섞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은 또 색이 변하더라고요. 근데 얘들은 그 노란 벌이 이렇게 많이 섞였어요. 여왕이, 신여왕이 들어와서 교미를 어떠한 수벌하고 했는지는 몰라도, 얘들은 이제 많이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전국적으로 벌 뭐 이제 그 온전한 벌 한 가지만 가져갈 수는 없고요. 이제 전부 다가 이제 섞인다고 보면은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날아다니는 이 곤충인데 날아다니면서 무슨 뭐 수벌들은 뭐 가만히 있습니까? 얘들 뭐. 그리고 이제 그 농사 짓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흰민들레라든가 이런 것만 전부 다 심어놨는데, 흰 도라지만 심어놨는데 그 씨에서 떨어진 것은 자색 도라지가 나온다. 또 한 가지로 노란 민들레가 나온다. 이거는 전부 다 곤충들로 인해 가지고 그 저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벌들은 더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뭐 노란 벌이 뭐 많이 섞였다 뭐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들이 얼마만큼 일을 열심히 하는가, 또 한 가지 얘들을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해서 연구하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이제 흑돼지 방송은 이제 이것으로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곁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